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나라 만들기 인데요. 저번에 프랑스를 만들었습니다. 아직 그 올라오진 않았는데 뭐 만들어 볼 거예요. 어제 만들었고 오늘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이거 학교 끝나고 이제 그 오 교시 끝나고 이제 집에 오는 길이었는데 마치 이 삼 시간 그 태권도 갈 시간에서 여기 삼십 분이 남아있거든요. 이 삼십 분 안에 이게 정말 이거, 이거 만드는, 이거 만드는데 십 분 걸렸잖아요. 이 십 분을 또 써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오늘 만들어볼 것은 이 콜롬비아, 불가리아, 또 다른 게 있긴 한데 콜롬비아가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이번에 아니, 이 콜롬비아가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콜롬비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콜롬비아. 콜롬비아. 근데 이 콜롬비아를 이렇게 하기에는 가능한가? 여기 노란색 두 칸 쓰고 여기 여기 이 한 칸은 파란색, 여기 빨간색 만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하얀색 없는 나라가 좋아요. 근데 노란색, 음, 음, 노란색 있네요. 야, 망했다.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이 노란색 괜찮을까요? 안 괜찮아 보이는데. 아, 진짜, 일단 이걸로 시작할게요. 이, 저거, 저거, 저 형광 노란색은 별로일 것 같거든요. 이, 이 색 별로죠. 이 색이 낫죠? 이 색이 나아요, 제가. 일단, 아, 주황색 쓸 일단, 만들어 볼 겁니다. 아, 유튜브 포기하려다가, 일단 뭐, 나중에 하면 한 십 년 뒤는 되겠지 생각해가지고, 만들어 볼 거예요. 십 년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 일 년에 만 명 모아야 되는데. 포기. 아니. 어, 잠시만요. 음. 야. 내 칸이 아니라, 이거. 여섯 칸 만들어야 되는구나. 칸을 똑같이 맞춰야지 예쁘거든요. 야, 노란색, 노란색 바닥 나겠는데? 야, 노란색 바닥 나겠어!
아니, 대고야지. 대고하면 더 편해요. 어, 보통 제가 만들기 때문에, 어우. 저 이제 목요일날 제가 근데 축구를 좋아하잖아요. 제가 목요일날 축구 대회를 나가거든요. 축구 대회를. 그 축구 그 고향컵이랑 무원이랑 또 하는데, 고향, 아니, 무원이랑 또 다른, 다른 나라, 다른 팀이랑도 해요. 그래가지고, 응원해 주실 거예요? 고향, 고향, 고향. 일단 지금 나 여기 얘기하면 아니고, 탁주초에, 탁주초에 나와가지고 응원해야 돼. 일단, 이제 오늘, 오늘도 저번에도 지, 심심하니까 질문 하나 만들었죠? 이번에도 질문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본이 싫어요? 중국이 싫어요? 저는 일본이 더 싫거든요? 일본이 더 싫대요. 아, 노래 틀면서 할걸. 다음부터는 노래 틀면서 할걸. 오랜만에 나온 망치. 안 돼! 망했어?
망했냐? 어떻게 된 거야? 망했어요? 망했거든요? 왜? 안 돼, 콜롬비아 이거 떼야 돼! 오, 됐다. 진짜 망해버렸어. 진짜 망해버렸어. 버렸어. 진짜 망해버렸어. 어? 내가 진짜 좋은 거야, 말. 이거 꽂으면 그냥 바로 한 바퀴. 어? 안 들어간다. 일단 망치가 나왔어요. 콜롬비아의 느낌이 완성되기 시작합니다. 빨간색만 연결하면 이제 끝이거든요. 빨간색 없나요? 빨간색 없나요? 야, 망했다. 대신 여기 안에 많이 있네요. 빨간색 국기 못 만들어. 오스트리아 못 만들 것 같아. 아우! 이제 이거 거의 다 만들었거든요? 진짜 못 만들겠다. 야, 진짜 못 만들겠는데. 진짜 안 만들어요. <laughs> 진짜. 지금 화면에는, 이거, 콜롬비아 모양이 보이거든요? 이대로 만, 님을 마무리해야 되나? 얘 진짜 못하겠어요. 얘 진짜 안녕히 계세요. 아, 근데 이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그러니까 이거 보고 있는 거죠? 네, 이거 진짜 무조건. 지금까지 만든 국기입니다. 지금까지 만든 국기. 프랑스, 프랑스, 어?
이거 어디다 둘까? 안녕!